사 년 전 일월 서울로 침입해온 북한괴뢰 무장공비 일당의 살인 파괴 행위는 온 국민의 분노를 샀습니다. 그때 목숨 바친 고 최규식 치안감의 동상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북한괴뢰 침략에 대비해야겠다는 결의를 더욱 굳히게 됩니다. 당시의 귀순에 지금은 자유인이 된 김신조 씨는 목숨이 다할 때까지 공산주의를 쳐부수는데 앞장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의 그날 북한괴뢰 제일이사군 부대 소속의 공비 일당 서른한 명이 청와대 폭발하는 끔찍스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산을 타고 서울로 침투해와서 갖은 만행을 저지르다가 즉각 출동한 군경수색대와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한 명 생포 서른 명 사살이라는 결과를 빚게 했습니다. 우리는 지금 일이일 사태의 쓰라린 교훈을 되새기면서 국민 모두가 마음을 합한 총력안보의 굳은 태세로 우리의 자유와 평화와 번영을 지켜나가야 하겠습니다.